안녕하세요. 이세라입니다. 지난 굳세라 지구야 시즌 1에서는 저와 이 기상이가 기후, 탄소 중립, 기후변화 현황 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즌2에서는 기상청에서 기후변화 과학이라는 용어를 통해 국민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기후변화 과학, 대체 뭐를 말하는 단어일까요? 기후변화까지는 어느 정도 알겠는데 여기에 과학까지 붙어 있으니까 이게 대체 뭘까 궁금하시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기후변화로 인한 이상기후 현상들의 사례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기온이나 강수량 등의 기후 요소가 약 30년간의 통계적 평균값을 벗어나서 현저히 높거나 낮은 수치를 나타내는 걸 이상기후라고 합니다. 최근 지구온난화와 기후 변동성의 증가로 한반도를 비롯한 전 세계 나라에서 이상기후 현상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죠. 이로 인해 사회 여러 분야의 피해와 영향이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상기후에 따른 영향을 평가하고 효과적으로 대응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기상청에서는 매년 이상기후 보고서를 발간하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를 포함한 전 세계적인 이상기후 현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이상기후로 인한 현상들은요, 이전부터 너무 많아서요. 가장 최근인 2021년 사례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우리나라의 2021년 평균 기온은 1973년 관측 이래로 역대 두 번째로 높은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2021년 1월 1일부터 12일까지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연일 영하권 온도를 유지했는데요. 13일 이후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따뜻한 날이 이어지면서 1월의 기온 변동폭은 역대 가장 컸습니다. 1월 중 전국 평균 기온이 가장 낮았던 날과 높았던 날의 기온차가요, 무려 19.7도나 된다고 합니다. 3월은 전국 평균 기온, 최고 기온, 최저 기온 모두 1973년 이후 역대 1위를 경신했습니다. 또 역대 가장 빠른 서울 벚꽃 개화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2021년 3월 24일 벚꽃이 개화해서 1922년 서울 벚꽃을 관측한 이래 가장 빠른 벚꽃 개화일을 기록했습니다. 평균 벚꽃 개화일은 4월 10일로 평년보다 17일 일찍 개화를 했고요. 역대 가장 빨랐던 2020년 3월 27일의 기록을 3일 앞당겼습니다. 7월은 폭염일수 8.1일로 1973년 이후 상위 5위를 기록하며 열대야로 무더위가 지속됐고요. 중부 지역과 제주도 지역은 역대 세 번째로 짧은 17일의 장마 기간을 기록하면서 이 장마라는 이름을 무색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근데 8월은 또 비가 자주 내렸거든요. 8월 한 달 동안 16.4일, 이틀에 한 번꼴로 비가 내렸습니다.
다음은 고온과 저온, 극과 극을 달린 10월입니다. 10월 중반까지는 늦여름의 고온 현상이 나타났는데 이후 한파주의보가 발표되는 등 초겨울의 저온 현상이 나타나며 극과 극의 기온 변동과 1973년 이후 가장 큰 10월의 기온 변동폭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2021년 세계의 이상기후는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7월 전지구 기온이 142년 기상관측 역사상 최고를 기록한 가운데 6월에서 7월 북미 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이례적인 폭염이 발생했습니다. 또 캐나다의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에서는 캐나다 역대 최고 기온인 49.6도를 기록했고요. 미국 본토에서도 127년 만에 가장 뜨거운 6월 평균 기온 22.6도를 기록했습니다. 독일 서부와 벨기에는 7월 중순 기록적인 폭우와 홍수가 발생을 해서 독일은 약 174명, 벨기에는 약 32명이 사망하는 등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독일 기상청은 이를 1000년 만의 폭우로 평가했죠. 이 밖에도 핀란드의 헬싱키는 6월 21일에 섭씨 31.7도로 역대 6월의 최고 기온을 기록했고요. 에스토니아 쿤다는 6월 23일 34.1도로 116년 만에 가장 높은 6월 최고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8월 11일에는 이탈리아 시칠리아 지역에서 섭씨 48.8도를 기록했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높은 기온으로 기록됐다고 하죠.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발생한 기록적 폭염은요, 가뭄으로 이어졌고요. 이는 곡물 수확량의 감소와 기록적인 산불 피해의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2022년도 기록의 연속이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지난 1월 강수량은 2.6mm로 1973년 관측 이래로 가장 적었는데요. 그런가 하면 4월에는 평균 기온이 역대 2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3월에서 5월 사이인 봄철을 정리해보면 1973년 이후 가장 높은 평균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참고로 5월 강수량 및 강수 일수는 역대 가장 적은 하위 1위를 기록하기도 했죠. 또한 8월 8일과 9일에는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수도권 지역을 중심으로 시간당 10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려서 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런 기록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쏟아져 나왔는데요. 지난 1월이었죠. 영국에서는 관측사상 가장 따뜻한 16.2도의 새해 첫날을 기록했고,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는 1월 11일에 1957년 이후 일 최고 기온인 41.1도를 기록했습니다.
호주 온슬로에서는요, 1월 13일 일 최고기온 50.6도를 기록해서 1962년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주 최고기온과 동률을 기록했다고 하죠. 4월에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48시간 동안 연강수량의 절반에 해당하는 450mm의 폭우가 쏟아져서 60만의 홍수로 약 443명이 사망을 했고 63명이 실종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4월 4일 전국 평균 기온이 영하 1.5도를 기록했고 1947년 이래로 가장 낮은 평균 기온을 기록한 반면에 인도 북서부 지역에서는요, 35.9도를 기록하면서 121년 만에 4월 최고 기온을 경신했습니다. 이외 아일랜드, 독일, 덴마크 등 모두 최고 기온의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고요. 유럽 곳곳에서 발생한 산불과 이탈리아 북부 알프스, 돌로미티 산맥 최고봉의 빙하가 붕괴되면서 인명피해 또한 발생했습니다. 이런 전 세계적인 이상기후 현상의 원인은 지구온난화에 따른 기후변화로 볼 수 있는데요. 기후변화는 많은 요인들이 영향을 미치는 복잡한 현상이지만 분명한 건 화석연료의 사용을 통해 배출되는 온실가스가 지구의 기온을 높이는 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 또 지구 기온이 상승함에 따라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다양한 이상기후 현상들이 발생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자, 2021년부터 가장 최근까지의 이상기후 현상 사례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어느 곳에서는 기록을 경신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상기후로 인한 극한 기상현상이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많은 기후변화를 막을 수 있는 방법, 바로 우리들의 적극적인 탄소 중립 정책 참여만이 유일한 방법이 아닐까요? 다음 시간에는 기후변화를 유발하는 온실가스 등 지구대기 감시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